대협, 잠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역기산에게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저희 자경단을 위해 애쓰신다고요. 보석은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저마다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좋은 무기에는 보석을 장착할 구멍이 새겨져 있죠. 그 구멍에 보석을 끼우면 무기가 그 기운을 받아 대협이 무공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잘하셨습니다. 바로 익히시는군요. 그럼 이번에는 무기에 끼운 보석을 뽑아보겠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런데 유의해야 할 점이 네 가지 있습니다. 셋째, 하나의 무기에 같은 색깔의 보석을 둘 이상 끼울 수는 없습니다. 같은 색깔의 보석은 서로 상극이라 함께 놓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럼 유의할 점은 다 말씀드렸군요. 이 네 가지만 유념하시면 보석을 사용하는 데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